여러분, 코믹한 유튜브 코믹입니다.
로알TV.
코믹이 오늘은 로알님과 같이 하는 탈출맵 이름이 뭐죠? 로알님?
네, 탈출맵은 성탈출맵인데요. 네, 저도 성탈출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탈출맵 한번 가보죠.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름이 J라고 돼 있어요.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키리토입니다. 갑시다. 내려갑시다.
저는 에반게리온 초기 시즌입니다.
내려가세요.
잠시만요.
내려왔어요.
잠깐만요. 내려가요.
엄마도 없는데 아예 집을 나가버릴까?
잠깐만, 나 좀 스토리 좀 읽고 갑시다.
아, 맞다. 엄마가 내려가는 비밀 계단이 있었지.
안녕하세요, 크롱입니다. 오늘은 주인공 여러분이 라푼젤 될 거예요.
근데 엄마가 그쪽에 내려가지 말라 했는데 너 그래도 밖에 나갈 거니까 한번 도전해보는 거야.
난이도는 쉬움으로 해주시고 처음부터 아래 내려가면 돼요. 배려 숙수 무바이 크롬 제작 이젠 성에서 탈출할래. 오케이. 가자.
내려와, 내려와.
야, 비켜! 비켜! <laughs> 엄마 없는데 그냥 아예 나가보니까 비켜!
아씨! 으씨!
<laughs> 하지마!
생겼지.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씨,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씨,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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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죽여버렸니? <laughs> 아, 맞다.
알았다. 비밀 계단이 있었지?
엄마가 내려가는 비밀이 있지. 근데 엄마가 그쪽은 내려가지도 말랬는데 뭐 그래도 한번 밖에 나가보는 거야. 말해봐. 말해.
옷을 꺼내서 입고 내려가자.
점점점. 그 쪽지는 안 보여.
이 쪽지? 이거 아니야.
무시하고 그냥 무시하고 가자.
엄마의 쪽지 이 아래로 내려가면 위험해.
비켜!
어떻게?
<laughs> 엄마 조지.
아씨! 죽여버릴 수도 있어.
<laughs> 아, 내려가자.
어디?
여기 내려보래.
이쪽에?
아, 정말 위험할까? 아, 비키라고!
아씨! 내 먼저 내가 가져갈 거다.
<laughs> 아, 죽었어?
곡괭이 하나 있네.
아, 깍! 얘 거미줄 걸려 살았어.
곡괭이 하나 있는데 죽여버릴 수도 있어.
아, 야, 근데 아까 여기 떨어져서 거미줄 걸렸어.
죽여, 인챈트야, 인챈트. 죽여버릴 수도 있어. 인챈트야.
이게 뭐지?
내가 가져갔다.
이걸로 뚫고 나가려면 어딘가에서 나온 곳이, 어?
이제 여기서 곡괭이를 찾자. 내가 접수했어.
그래?
널 죽여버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에!
에이씨!
<laughs> 아, 진짜!
죽여버릴 수도.
아, 진짜! 어! 아, 튀어! <laughs> 나 튀어! <laughs> 내가 걸렸어. 왜 안 내려놔? 아! 나도 막, 아! 아!
안 죽여버린다.
야, 야!
다이 안 죽여버린다. 야, 저기 위라 이거.
응?
가자.
아니, 일단 벽을 뚫어야 된대.
벽?
어.
어느 벽?
몰라? 여기 벽을 뚫으라고 써있어.
거미줄 벽 아닌가? 이쪽인가?
어딘가에 수상한 곳이래.
야, 이쪽이야?
어, 여기다.
야, 나 찾았다.
뚫어. 뚫으라고!
뚫었다고, 씨!
<laughs> 가라고. 아, 가라고.
야, 씨! 니 죽여버릴 거야!
<laughs> 가라고. 가라고. 어, 뭐야.
야, 씨!
<laughs> 아, 미안해. 빨리 가자. 빨리 가자고. 아, 비키라. 안 보인다고. 혹시 이게 땅, <laughs>
니가 지금.
혹시 이게 땅이야? 땅이 이렇게 부드러웠단 말이야? 빨리 가.
와, 신기해. 여기도 물이 있네.
비켜! <laughs>
피했다.
나나나나나나 발가속을 따라가면 되겠다. 내가 이길게. 그 다음에.
저 위에 내가 살던 곳이 있었단 말이야. 이젠 자유로워, 난! 읽어!
씨! 내 집에 이제 갈 거야. 난 떠날 거야. 랄랄랄랄랄랄라.
빨리 떠나! 떠나라고! <laughs> 엄마가 오면 어떡하지?
아니야, 괜찮을 거야.
안 보여, 비켜. 엄마는 여기 항상 다니던 길이잖아. 아.
니 죽이다 분명히.
<laughs> 뭐야, 언제 하나 신기해.
와우.
옆에 한 개, 이게 뭐지? 아!
내가 이길 차례거든? 아니, 그렇게 엄마 죄송해요.
이 느린 놈아!
내가 죽여버릴 수도 있어, 니.
<laughs> 내 차례야. 엄마, 뭐 너 미쳐서 나 아픈 자리 그렇게 나가고 싶니? 그래요, 나.
네, 그래요. 내가 죽고 싶어요.
비켜! <laughs> 비켜, 비켜! 엄마, 뭐 그렇게 하고 싶으면 미션을 통과해야 돼? 그게 뭔데요?
이게 뭔데요?
엄마 한 번에 쭉 가봐. 빵상! 슬라임 점프! 한 번에 쭉 가라는데, 오, 똥, 똥, 똥. 이렇게 가면 돼? 점프해야 돼. 아, 점프맵이구나. <laughs> 야, 점프맵이라고! 여기 오지 말라고! 오지 마! 아!
니 나 죽여버릴 거야, 너.
아! 잠깐만. 아!
니도 죽여.
메인 메뉴가 가버렸어. <laughs> 어딨어?
제가 살해당해 잘 알고 있다. 아.
어딨어, 나 어디? 아, 야, 야, 처음부터 왔다.
호하하하하.
처음으로 왔다.
넌 내게 못 이겨.
점프맵 하고 있어.
어이. 이거야, 그래도 기다려주마.
아, 하고 있어.
알았다. 이좀 꽤 어려운데?
잠깐만.
와, 뜨거, 뜨거, 또.
안 죽었어.
왜 이리 어려워, 이거? 슬라임 점프라는데?
따,
슬라임 점프?
따따따따따따. 슬라임, 슬라임.
이게 왔나?
응, 가고 있다.
저 보인다. 나중에 니 또 한 번 하면 니 죽여버릴지도 몰라.
어디 있어? 키리토, 키리토! 키리토!
나 한 번,
와타시 키리토!
내가 하면 너 죽여버릴 수 있어. 나 하면 때리면 니 죽여버릴 거야.
와타시! 와타시 에반게리온! 와타시 에반게리온 1호기 초호기 테스트 뭐시기 뭐시기입니다.
한 번 더 내리면 나 죽여버릴 거야.
아, 이게 아닌데.
야, 밝아서 술래 그냥.
응?
내 엄청난 술을 보여줄게. 이게 내 슈퍼. 하하하.
아니, 이런 거 왜 점프 안 되네. <laughs>
그러니까 내 말이 이 2단 점프 해야 되는데 2단 점프가 안 된다.
아! 이 컴퓨터로밖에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내 말이.
아, 가라고! 아, 미안. 아! 아, 어찌, 영지, 영자! <laughs> 아, 예.
알았다. 한번 봐주마.
<laughs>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이 시도야, 잠깐 생각해봐.
야, 우리 그냥 이거 안 타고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케이. 우리는 사기 써. 우리는 사기.
야, 이거 부수자.
잠깐만. 야, 이렇게 좀 해봐.
부술게. 뭐? Wait.
이렇게 해봐. 이렇게 서봐. 나란히 서봐. 나란히 서봐.
Hello, Mr. Hello, Mr. 키리토.
빨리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 옆으로 나란히.
키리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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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토.
자, 제대로 서라고. <laughs> 나란히 제대로 서. 빨리.
쳤어.
아니, 나란히.
아까 나리 못 쓰겠다고, 씨.
옆에, 내 옆에 서라고, 내 옆에. 내 뒤에 서지 말고, 하늘 보고 말고, 왜? 뒤로 와. 아니, 앞을 봐라고.
야,
내가 보는 방향으로 서라고.
잠깐만 3인치 좀 바꿀게.
응.
잠깐만, 나 못하겠다, 씨발. 30cm 잠깐만 바꿀게. 이렇게.
그리고 다시.
그리고,
4. 아, 야. 앞에 봐. 4. 4.
4,
<laughs> 기라고 말해. 4.
4,
아, 니가 기라고 말해. 4.
기, 4,
7. 아, 4, 2, 7개요. 4.
4, 기, 기, 개,
아, 내가 4. 내가 4. 7. 같이 6.
야! 사기 치겠습니다. 사기를 치려고 하.
자, 곡괭이로 부숴. 곡괭이로 부숴.
와, 여기 어디예요?
야, 너 어디 가냐고! 아, 너 어디 갔어? 야, 너 어디 갔어? 야! 야, 곡괭이를 왜 부숴? 이거 어디 갔어? 야, 너 여기 있냐?
야, 여기 들어가지 마! 죽어! 여기 들어가지 마, 절대.
야, 자기 다락문을 열면서 올라가는 거야.
니 어디 있어?
나 이상한 데 있네. 너 내려와. 내려와 보라니까?
내려가.
내려와, 이쪽!
어디?
응, 여기로 가라고.
여기 닭이 있었어.
야, 어디?
왜 이래, 이쪽으로.
닭 사람.
야, 내 이름표 따고 와, 이쪽으로 쭉 가.
야, 씨, 사기술을 쓰고 있나?
와, 이.
엄청난 사기인데, 이거.
어딨어, 너?
네. 여기 위에 뭐 있는 거야?
이게 다이아를 어떻게 발사해?
어?
다이아 발사 어떻게 해?
형, 이거 꾹 눌러봐. 이거? 형 잠깐 멀리 있어봐.
이거 던지는 건데?
형 좀 봐봐. 이렇게 써.
멜로, 멜로.
근데 이제, 응?
없죠.
다이아 이거 부수라고. 이거 부수라고!
사기 수법 쓰기 싫은데. 썼어요.
더 부숴, 다 부숴. 들어가. 아!
네가 니한테 지금 죽고 싶은 것이냐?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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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셨어!
알았다, 알았다. 내가 한 맞주지. 너 나한테 죽을 수도 있어. 야, 여기 어디로 아니, 가자.
야! 앞으로.
어, 밀어, 밀어.
야, 나는 오른쪽으로 계속 가지.
어, 찾았다, 찾았다. 잘 가요.
어?
잘 가요. 잘 가라는데.
뭐라고?
아, 떨어졌어요. 곡괭이를 못 쓰게. 어, 잘 가, 잘 가.
야!
<laughs> 잘 가요.
점프박!
나 이상한 데 가고 있어야지.
지금 다 보이네.
어이씨.
이쪽으로 가야 해. 뭐지?
이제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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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다.
찾았다. 아, 잘 가요, 근데?
어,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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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어디 다이아인데, 이거? 성공. 성공했어요. 먼저 갈까?
아니, 같이 가.
아니, 형.
와, 여기 신기해. 야, 다이아 많이 있어. 나 다이아 좀 캘까?
같이 어디야? 얘, 네 이름표 따라갈게.
어, 따라와. 니 보이나? 안 보이게 해줄게.
이름 보여. 이름, 야, 와야, 보이게라고.
안 보이지? 알았다, 보이게 해줄게. 자, 어디 보인다. 니 이름 보인다.
저기 있다. 나 어디 가냐?
보이다, 안 보이다. 보이다, 안 보이다. <laughs> 맞지? 빨리 오세요.
가고 있어.
그쪽 아닙니다. 옆으로 오세요.
여긴데.
맞다. 드디어 왔냐?
가자!
아씨!
아, 왜?
네!
에반게리온! 야!
야, 근데 점프 떨어져도 괜찮아요. 아래 물이 있어서.
에반게리온, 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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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지!
아, 먼저 올라간다.
가자.
어, 야, 봐봐.
자.
여기 물 있어. 괜찮아.
응.
괜찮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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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떨어지면 어디 가는 거지? 야, 우리 어떻게.
나이스! <laughs> 이거! 아! 꺼!
죽을 줄 알아라.
<laughs> 아니야.
죽을 줄 알아라.
아!
죽을 줄 알아라.
뛰어! 아, 뛰어!
죽을 줄 알아라.
뛰어! 야,
죽을 줄 알아라.
달리!
죽을 줄 알아.
아! 야, 커브! 안 돼!
자, 다시 가자.
커브! 아, 어디야? 야, 달리기 어떻게 해?
두 번 누르면 돼. 야, 저 위로 가자. 더 가지.
달리기 하면서 뛰면 되지 않을까?
왼쪽에 다시 올라가는 길이 있다는데? 왼쪽에? 야, 왼쪽에 다시 올라가는 길이 있대. 아, 여기 있네.
아니야, 여기 좀 부쉈는데.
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야, 여기 있네.
부쉈는데?
아, 야, 이쪽에 올라가는 길이 있다고!
부쉈는데, 이미? 이미 부쉈는데.
아, 야, 다시 제대로 돌려놔라.
어? 어떻게 돌리는지 모르는데.
야, 나 여기 있다.
나 올라갈게. 나 먼저 해볼게. 나 치지 마, 진짜.
우와, 야, 나 드디어. 아! 아!
그래.
아!
야, 이쪽 가보면 여기 길 있다. 봐봐. 여기 길 있다, 이거.
아이, 파놨다고요.
아이.
아, 배터리가 없네.
씨. 배터리가 없다고?
씨, 먹어.
하다가 배터리 충분하다, 씨. 우리 보고 쓸래?
아니? 와, 뭐야, 버그 쓰자. <laughs>
보고 쓰자. 자, 부수자.
야, 근데 너무 어두워.
어두우면 죽여버릴 거야.
나, 너 스티브가 밖에 보이긴 보이는데, 잘 안 보여.
부수자.
잘 안 보여. 어, 저기 빨간색 있다. 어디야, 여기? 아, 왜 때리냐고!
아니, 얘 막으려고 했는데, 진짜 이거.
이거 이름 표지판 뭐라고 써있어? 잘 안 보여, 어두워가지고.
열쇠 찾기.
야, 평화로 해놨어?
바로 해놨어.
근데 이거 좀, 아, 계속 아침으로 하기 없나?
야, 열쇠 찾아, 열쇠.
야, 계속 아침으로 해주기 없나?
없다, 열쇠, 열쇠 찾았다, 열쇠.
어디?
열쇠 찾았다. 찾았다.
괜찮았어?
가자. 와, 운이 좋아.
아, 안 들어가.
재미있었나요? 별점 5개 올려주세요. 이렇게 미션 통과하고 밖에서 살게 되었다.
어?
별 6개 안 돼, 4개 아니면 5개. 자, 오늘은 여기 마치겠습니다.
메롱!
메롱!
이말 바보야!